자, 다음도 대진표 작성하기. 자, 첫 번째 방법. 분할 분배로 풀어볼게. 자, 여섯 개의 학급이 지금 줄다리기 대회에 참가했는데 대진표가 이렇대. 그러면 두 개, 두 개, 두 개의 학급으로 묶어야 돼. 분할 분배로 풀려면 육 씨 곱하기 사 씨 몇 팀 남았어? 몇 명 남았, 몇 반 남았어? 두 반 남았지? 두 반은 자동적으로 한 묶음이 되는 거야. 곱하기 뭐 해줘야 돼? 이, 이, 이 똑같잖아. 지금 여섯 학급을, 여섯 학급을 두 학급, 두 학급, 두 학급으로 나누고 있는 거야. 어, 두 학급, 두 학급, 두 학급이니까 삼 팩토리얼만큼 중복이 생긴단 말이야. 이렇게 뽑아놓으면. 두 명 뽑고 두 명 뽑고 두 명 남기면, 어? 얘들을 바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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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중복이 몇 가지가 생기냐면 여섯 가지가 생겨. 삼 팩토리얼만큼. 그러니까 삼 팩토리얼 분의 일을 해줘야 돼. 여기까지가 분할이야. 분할했어. 봐봐. 자, 처음에 어떤 두 팀, 두 학급 뽑아서 A조, 또 두 학급 뽑아서 B조, 또 남, 마지막에 뽑은 두 학급이 C조라고 하자. 두 학급, 두 학급, 두 조 학급으로 지금 묶어놨어. 이제 봐봐. 여기에 있는 이 반은, 여기에 있는 조는, 두 조는, 여기에 있는 두 학급은, 두 학급이 지금 한 조잖아. 두 학급은 처음 경기에서 승리를 하면 결승전으로 바로 올라가는 거야. 근데 여기 있는 두 학급은 어때? 여기 있는 두 학급과 여기 있는 두 학급은 경기에서 승자와 경기에서 승자가 붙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부전승, 한 경기하고 부전승으로 올라갈 수 있는 조가 A냐, B냐, C냐 세 가지 대진표가 짜지는 거야. 응? 이해 가니 이거? 배치하는 방법이 세 가지야, 세 가지. 세 가지. 얘들 관점으로, 얘들 두 개 관점으로 해보면 A, B가 A 묶음하고 B 묶음이 여기에서 경기를 하느냐, 아니면 에이씨가 경기를 하느냐, 아니면 비씨가 경기를 하느냐, 세 가지. 세 가지야. 이게 바로 이거 대진표의 방법의 수야. 그럼 육 씨는 뭐니? 십오 곱하기 여기는 여기는 육, 육이니까 얘랑 이렇게 없어지지? 예, 삼 이렇게 되니까 사십오 가지야. 사십오 가지. 대진표를 짜는 방법 사십오 가지. 이해가냐? 그 다음 두 번째 방법. 자, 두 번째 방법은 순열로서 대칭성 이용해서 구하기. 순열로 풀면 일렬로 배열을 해. 이 여섯 학급을 일렬로 배열하면 몇 가지야? 육 팩토리얼 가지지. 육 팩토리얼 나누기 얼마로 나누면 될까? 얼마로 나누면 될까?
대칭성 생각을 해보면 봐봐. 여기에서 얘들 둘이 자리 바꿔도 똑같지? 얘가 대칭이니까 얘들 둘이 자리 바꿔도 똑같지? 얘가 여기에 대칭이니까 얘들 둘이 자리 바꿔도 똑같지? 여기 봐봐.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얘와 얘는 대칭이지? 자리 바꿔도 똑같지? 얘는 대칭성이 없지? 없지? 그러니까 뭘로 나누면 되겠어? 십육. 이의 네 제곱. 십육으로 나누면 돼. 칠백이십. 십육. 얼마야? 얘가 팔로 나누면 여기가 팔, 이, 십육, 팔로 나누면 구십 이렇게 되잖아. 사십오. 됐니? 이렇게도 구할 수 있어야 되고 이렇게도 구할 수 있어야 돼. 음.